필승 공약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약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테마가 무엇이느냐? UAM 관련주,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로 무려 2개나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메타버스랑 UAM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바로 웨이버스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가지고 부탁드리고요. 제가 설명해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십시오. 여기서 설명드리지 못하는 자세한 관점들에 대해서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웨이버스를 보기에 앞서서 우리 어제 이슈가 있던 백광산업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백광산업 이거 제가 5월 31일 여기죠. 이 음봉이 있는 날, 이 날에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시켜드린 바가 있습니다. 유리한 구간에 오면은 잘 잡아볼만 하다, 크게 수익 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원하는 구간까지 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얘가 영상을 찍은 다음날 그냥 바로 급등을 해버리더라고요. 저는 이제 단기 트레이딩을 이렇게 단타라고 하죠. 단타로서 이거를 매매를 하긴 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스윙 매매나 그런 것들을 이제 하려고 하는 타점에 오지 않아서 아쉽게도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아쉬웠던 종목이고, 제가 봤던 가격대는 사실 이 round figure인 7,000원대 초반대입니다. 자, 왜 여기를 설정했냐면은 잘 보시면 여러분들 이 가격 있죠? 8,140원이라는 이 가격이 역사적 고점입니다.
그런데 여기 앞에 파동이 이렇게 있죠? 파동이. 그쵸? 여기 앞에 파동으로 해서 거래대금을 동반해서 어느 정도 매물대를 소화시켜 준 겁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이걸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있죠? 거래대금 터치면서 여기까지 딱 올라왔잖아요. 여기 어디에요? 딱 진짜 역사적 신고점까지 여기까지 찍었잖아요. 찍고 살짝 눌린 자리죠. 그래서 저는 여기가 한 7천대 초반까지 눌리길 바랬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역사적 신고가까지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올라왔으니까 다음 파동이 나오겠지 하고서는 저는 이제 이걸 노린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생각했던 가격대까지 안 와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사건의 발단이 있었죠, 어제. 어제 보세요, 이거. <laughs> 봉 보이시나요, 일봉? 어마어마하죠. 무려 상승률이 27.45%까지 상승을 했다가 거의 상한가입니다. 저가 보세요, 저가. 하한가 바로 몇 호가 위죠. <laughs> 29.53%까지 내렸다가 이제 이렇게 마감을 하게 됩니다. 이거 그러면 등락폭이 어떻게 되는 거죠? 거의 플러스 30%부터 마이너스 30%까지 갔으니까 등락폭이 거의 한 60% 가까이 지금 변동폭이 있었던 거죠. 어마어마한 주식이었습니다. 분봉을 한번 봐볼게요. 분봉. 1분봉입니다. 1분봉. 장 초반서부터 이렇게 해서 27%가 상승하다가 25% 구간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는 거예요. 마치 상한가 갈 것처럼. 그쵸? 그러다가 빵 깨고 나서 급락 한 이후에 어디까지 하락했죠? 거의 하한가까지. 하한가 진짜 근처까지. 얼마나 여기서 상따하려고 대기하셨던 분들, 사셨던 분들, 이거 진짜 혹시 분명히 못 팔고 여기서 가지고 계시는 분들 무조건 있기는 할 거예요. 이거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자, 우리는 해야 될 게 뭔가요? 하락하는 순간 일단 잘라야 됩니다. 상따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일단 잘라야 돼요. 대응을 해야겠죠. 근데 못 잘랐어. 왜? 여기까지 하고 나서 흔들다가 결국엔 갈 것 같아. 못 잘랐어. 그러면 여기를 깰 때는, 이 구간을 깰 때는 반드시 뉴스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분명히 회사에 악재가 있다. 뉴스 체크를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아시겠죠? 뉴스 체크를 해보니까 어때요? 횡령 뉴스가 있다. 횡령 뉴스. 200억 원 횡령 뉴스가 백광산업에 있어가지고 검찰이 압수수색을 하겠대. <laughs> 이러니까 그냥 바로 그냥 하한가 그냥 꽂히려고 하죠. 이렇게 하락하려고 하죠. 여러분들 200억 원의 횡령이면요, 여러분들 거래 정지가 되고요. 진짜라고 하면은 거래 정지가 되고 상장 폐지 사유가 됩니다. 이거 이런 구간이라도 탈출을 하셔야지 이런 구간 안 맞고요. 적어도 이런 구간에 그냥 탈출하셔야지 거래 정지도 안 맞고 상장 폐지도 안 맞습니다. 그냥 더럽다 하고 그냥 파십시오. 아시겠죠? 물론 기술적인 반등에 의해서 이렇게 조금 더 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주식은 애초에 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이런 횡령 이슈가 있는 주식에서 더 큰 진짜 위험을 부담을 하고 하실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
우리는 여러분들 제가 항상 좋은 종목들 가져오잖아요. 그런 종목들에서 하십시오. 아시겠죠? 이거는 아무튼 뭐 횡령한 사람이 잘못이지 우리가 잘못이겠습니까? 금량도 한번 봐볼게요. 금량 이거 제가 4월 12일 음봉 떨어진 날에 여러분들한테 대응을 하시라고 말씀드렸었죠. 어떻게? 이런 구간에서 다 매도 처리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결국엔 이런 부분에 전부 다 매도를 처리를 하셨겠죠. 제 말을 잘 따라오셨던 분들은. 그리고 제가 어디서 말씀드렸었죠? 이런 부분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런 부분은 매도를 할 게 아니라 손절을 할 게 아니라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세게 낮추거나 아니면 신규 진입을 해가지고 이러한 기술적인 반등 폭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 강력한 거래대금을 동반한 강력한 지지라인이 있잖아요. 그리고 5만원이라는 round figure들 중에서도 대장인 round figure 그런 게 있으니까 원래 이 2차전지를 주도했던 에코프로 다음으로 2차전지를 주도했던 이 금양이라는 강력한 종목은요, 반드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제 관점은 뭐예요? 아, 여기서 팔고 여기 유리한 가격에서 다시 사서 수익을 내라. 간단하잖아요. 이런 구간은 뭐예요? 바로 대응을 안 하시고 백광산업에 지금도 들고 계신 분들처럼 대응을 안 하시고 그냥 무지성으로 갈 거겠지 언젠가 하면서 버티고 계신 분들의 그 고통을 인내하던 기간입니다. 두 달 동안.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저한테 따로 연락을 하시면서 제가 좋은 종목들 다 가져오잖아요. 그쵸? 가져오니까 그렇게 이제 해가지고 제가 뽑아온 종목들을 매매를 하십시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같이 함께 이 험한 주식시장을 헤쳐나가도록 합시다. 자, 그럼 오늘의 종목인 웨이버스를 한번 봐볼게요. 웨이버스는 무슨 사업을 영위하는지부터 한번 봐봐야겠죠. 동사는 공간정보 플랫폼 기반 사업, 공간정보 SI 사업, 공간정보 SM 사업, IT 컨설팅 및 인프라 구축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와 국토교통부 업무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 구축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공간정보 플랫폼, 공간정보야 다. 뭐 그런, 이렇게 그러한 사업을 하고 있다 라고 이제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봐볼까요? 차트. 아, 뭔가 차트가 좀 어마무시하죠. 어마무시하더라도 제가 가져온 이유는 있겠죠. 가져온 이유는 있고 여기서 사면은 무섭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런 저가 라인에서 살 거니까 괜찮잖아요. 어떠한 뉴스들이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 여기 있죠? 제가 온라인에서 이 뉴스를 찾았는데 그 뉴스가 사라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시황창에 있는 0700에서 특징주로 나왔었던 그 뉴스를 다시 갖고 왔는데요. 바로 이때죠. 이 지금 상승때입니다. 이때입니다. 이때 4월 27일, 28일에 왜 올랐었느냐? 바로 UAM이죠. 그게 그 미래 모빌리티 운송수단 아시죠? 미래 모빌리티, 도심 항공교통 이 관련주로 올라가게 됩니다. 윤석열 정부가 도심 항공 역점, 그래가지고 9천조 규모 모빌리티 대전환 강세, 이렇게 해가지고 9천조나 투자를 하겠다. 여기 보시면은 인수위는 2023년, 2030년까지 9천조 원 수준으로 확대될 전망인 이제 세계 모빌리티 시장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대한민국이 주도권을 확보하기 위해 모빌리티를 육성한다는 방침이다 라고 해가지고 뭐 지원을 하겠다, 이러한 뉴스를 달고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어때요? 9천조라고 하니까 시장의 규모긴 하지만 자극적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UAM 관련주들이 굉장히 이때 핫했었습니다. 이날, 이 다음 날까지. 근데 얘가 대장은 못했었는데 그만큼 끼 좋게 후발주로서 상승을 많이 했었죠. 23%까지 상승했고요. 그 다음 날도 26% 가까이 상승했었고요. 해가지고 도심 항공교통 UAM 관련주로 한번 해서 얘가 이렇게 가게 됩니다. 이때. 그리고 나서 어떤 걸로 갔었느냐? 바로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이게 됩니다. 어떻게 엮이게 됐냐면은 정부가 인공지능 AI, 이제 메타버스, 블록체인 등 신기술 분야에 대한 규제 개혁에 나선다는 소식에 주가가 상세다 해가지고 메타버스가 잠깐 올랐었어요. 웨이버스는 국토교통부의 디지털 트윈 국토서비스 기반 구축 사업을 주관 사업자로 수주한 바가 있어서 관련주로 뽑힌다라고 해서 메타버스 관련주로 해서 잠깐 엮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웨이버스 KGO 플랫폼 사업 확대 소식에 급등, 이런 식으로 해서 국토교통부의 국가공간정보 플랫폼인 이거를 뭐 이렇게 확대한다는 소식에 갑자기 이렇게 급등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갭이 14%가 뜬 다음에 무려 상한가 근처까지 터치를 했겠죠. 이 정도면은 거의 막 한두 호가 남기고 나서 터치를 했던가 그럴 것 같은데, 이렇게 해가지고 메타버스 관련주로 엮여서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는 테마가 무엇이느냐? UAM 관련주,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로 무려 두 개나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메타버스랑 UAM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그렇죠. 둘 다 미래지향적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보다, 야, 이거 지금 급등했으니까 이거 딱 이 정도 왔으니까 N자 파동 그리면서 이거 상승 나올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기술적인 그 부분들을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며칠 내에 먹고 나오는 그런 게 아닌, 조금 더 길게 보는 겁니다. 몇 달씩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아무튼 약간 중장기적이죠. 올해 하반기 이럴 때까지. 왜 그러냐면 지금은 시장을 주도하는 게 2차전지, 그리고 뭐 반도체, 뭐 AI 제가 말한 건 챗봇, 챗 GTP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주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UAM이랑 메타버스가 시장에서 각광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주식들도, 이런 테마들도 언젠가 또 내려오고 시장에서 잊혀질 때가 오겠죠. 그러면은 여지껏 쉬었던 UAM이나 메타버스 관련 주식들이 다시 테마가 오는 장세가 분명히 올 수 있습니다. 그러한 관점으로 우리가 유리한 가격대에서 모아간다면 엄청난 이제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이런 관점에서 제가 웨이버스를 뽑아온 겁니다. 자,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지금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 이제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셔서 유리한 가격대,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한 번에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선들을 그어놔서 여러분들에게 나름대로 힌트를 드리긴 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여기에서 지금 이쪽 라인이 이쪽, 여기는 그냥 솔직히 뭐 볼 거 없잖아요. 한 다음에 여기 와서 2,000원 round figure를 딱 터치를 하고서는 뉴스 내고 급등했다가 2,000원 깨고서 2,000원 깨니까 어디에요? 1,000원까지 눌리더라. 1,000원까지 눌리더라. 그래서 이런 구간이죠. 이런 구간에서 살짝 횡보를 하다가 뉴스를 내고 메타버스로 엮어서 다시 1,000원서부터 2,000원을 터치를 하고 내려왔다 터치하고 내려왔다가 2,000원 뚫으니까 2,500원. 이 라인이 어디죠? 바로 이쪽 라인이죠. 이쪽 라인까지 터치한 다음에 다시 내려와서 이쪽 1,250원 그쪽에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주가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구간에서 당분간 지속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저한테 연락을 하셔가지고 유리한 구간을 받아보셔야겠죠? 어쨌든 웨이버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미래지향적으로 길게 끌고 가고 좀 안전하게 이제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에 한해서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자, 그럼 이것으로 웨이버스에 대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